1월 31일 오늘 목요일 NPB 경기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주간 6연승 도전이었는데 한 박스 주력 잘 가져오면서 연승을 좀 이어가고 있다. 오늘 7연승 도전이다. 키요미야가 극적으로 거시기를 했죠. 그리고 어제 제가 분석 때도 말씀드렸지만 소뱅이 불펜이 계속 잘 돌아가진 않을 것이다. 그런 말씀을 드렸었고 최근에 약간 좀 냄새가 난다. 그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불펜 쪽에서 좀 터졌다. 소뱅 불펜이 계속 잘 돌아가진 않을 거라고 봐요, 저는. 말미에는 좀 위기가 올 거라고 보고, 그 타이밍에 이제 뭐 오수나나 이런 애들이 좀 제대로 정상적으로 돌아오는지 이런 게 중요하겠죠. 첫 경기는 요코하마 대 야쿠르트 경기고요. 최근에 빠따 너무 못 치고 있는 요코하마죠. 5경기에서 득점이 4득점이에요. 어제 사노가 1타점 올린 게 다였고, 졌고. 야쿠르트 최근에 이제 많이 이기고 있는데 역시 뭐 특징이라 할 만한 거는 최근에 1점차 승부 승리가 굉장히 많아요. 최근에 이제 연승을 타고 있잖아요. 8연승 기간에 보면은 한 점차 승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8연승 중에 6경기에 한 점차 승부다. 이 얘기는 뭔가 하니 야쿠르트가 왁구에 대비해가지고 불펜이 잘 돌아가고 있잖아요. 그죠? 이 흐름이 어느 정도는 더 갈 거라고 봅니다. 근데 어찌됐든 데미지가 조금 누적이 되고 있는 부분은 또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일 거고, 그리고 이 불펜 흐름이 역시나 야쿠르트 같은 팀들도 계속 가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오늘 선발은 양팀 다 7만원 선발들이 나오고요. 다이라 겐타로 대 나카무라 유토 이렇게 나옵니다. 다이라는 작년하고 올해 진짜 많이 안 던졌어요. 작년에도 29이닝, 재작년에도 56이닝밖에 안 던졌고, 올해도 29이닝. 그래서 뭐 이렇게 탁탁 말씀드릴 게 뭐 많지는 않은데 그냥 뭐 잔잔한 선발입니다. 그죠? 한 4옵션. 오누키보단 조금 언더 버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누키보다 조금 더 떨어지는 적당히 좀 한 3, 4옵션 기대치인데 4옵션에 좀 가까운 그 정도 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일단 길게 던져야, 한 시즌을 뭐 풀로 치르고 길게 던져야 이 선수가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기가 좋은데, 그런 면에서 최근 3년간 거의 100이닝 근처에도 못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도 오늘 복귀전인데 오늘 야쿠르트전에 잡아준 이유는 있습니다. 그죠? 어제 토고도 상대 전적에서 좋았던 그 친구 저기 주니치전에 잡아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복귀전일 때는 상대 전적 좋은 팀들 잡아주는데 다이라 겐타로가 딱 그런 짝이었다. 야쿠르트 상대 전적이 굉장히 좋은 편이거든요. 최근 10경기 4승 2패 ERA 1.2.15니까 확실히 어느 정도 좀 기대치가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나카무라 유토는 뭐 별로 할 얘기 없고요. 신빙이고 딱 3경기 던졌고, 뭐 전체적으로 잘 던졌다고 얘기하기 좀 그렇고, 두 경기는 5빵 5-1 잘 던졌는데 두 번째 만난 히로시마한테는 4.1이닝 5실점으로 조털렸다. 그러니까 5분빨 정도는 기대를 좀 할 수 있는데 한 번 만나면 좀 조털릴 수 있는 그 정도 타입인 것 같기는 해요. 뭐 3경기를 던졌기 때문에 요렇다 저렇다 얘기하기가 조금 어렵긴 하고, 사실 뭐 뭐 이 친구 뭐 아직 세 경기라 뭐 판단하기도 이르고 전체로 좋다고 보기는 당연히 어렵죠. 어려운데 지금 요코하마 빠따가 좀 해도 너무 심하긴 하거든요. 그죠? 예, 지금 못 털고 있는 거 보면 피터 램파드, 아빌라 이런 양반들 최근에 좋지가 않단 말이야. 그죠? 이런 양반들한테도 지금 빠따를 못 치고 있다는 거는 좀 거시기 합니다. 그죠? 예. 그래서 이 경기는 일단 뭐 두 경기 언더가 뭐 뜨기는 떴습니다만은 첫 경기 언더 떴나? 두 경기 언더가 떴을 거야 아마. 예, 언더가 떴는데 세 번째 경기에서도 이거는 오버를 보기엔 좀 그렇다. 다이라는 상대 전적에서 강점이 있었고, 이 신빙 친구는 믿을 수는 없지만은 요코하마 빠따는 믿어볼 만한 것 같고, 역배 언더 보겠습니다. 예, 요코하마 빠따를 너무 못 치고 있어가지고 도저히 믿을 수가 없다. 예, 어제 그제도 털만한 친구들도 다 못 털어 먹었기 때문에 오늘도 역배 보겠습니다. 다음은 주니치 대 요미우리. 요미우리가 요즘 빠따가 아주 매섭다. 예, 이런 말씀을 어제도 그제도 좀 드렸었는데, 예, 빠따가 꾸준하게 좀 유지되고 있는 부분들이 좀 거시기한 것 같아요. 어제 토고에 대한 기대감이 슬쩍 있었기 때문에 저는 뭐 언더에다가 요미 쪽을 좀 봤었는데 요미가 잘 이겨줬다. 요즘에 타격감이 좋은 게 마루하고 사사키 슌스케 1, 2번에서 아주 좋고요. 이주구치는 뭐 시즌 내내 그래도 뭐 꾸준한 편이기는 하고 1, 2번이 좀 잘 나가주고 있고, 예, 이주구치 캐비지가 뭐 중심을 좀 잡아주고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. 호소카와가 아니라 호소카와랑 맨날 헷갈려. 오카모토랑. 둘 다 등치도 크고 비슷해가지고 오카모토만 돌아오면 팀 와꾸가 참 괜찮을 텐데. 아무튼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를 하고 있는데 4승 1패, 4승 경기들은 전부 안타를 10개 이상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타격감이 좋은 상태에 있다. 자, 오늘 선발은 카네마루 유메토가 나옵니다. 이 친구는 올 시즌 드래프트된 선수 중에서 투타 1순위들이 한 명씩 있어요. 한 명은 이제 무네야마 루이, 라쿠텐으로 갔죠. 그 친구는. 예, 라쿠텐 유격수 보고 있고 올해 데뷔가 좀 엄청 잘하고 있고, 그리고 투수 쪽에서는 카네마루 유메토 이 친구예요. 그죠? 예, 두 선수 모두 5개 팀 이상, 예, 입찰이 붙었던 선수들이고 보여주고 있죠. 둘 다. 예, 엄청 잘하고 있고. 근데 카네마루 유메토는 좀 불쌍합니다. 왜 그러냐면 이 친구가 이제 주니치 선발들이 틀라인들이 많다 보니까 반테린도에서 주로 많이 던지게 하고, 신빙인데 이 친구 8경기 중에 6경기를 원정에서 던지게 했습니다. 근데 원정에서도 엄청 잘 던지고 있어요. 예, 데뷔 시즌에 원정에서 못 던지는 게 거의 국룰이거든요. 야구는. 근데 원정에서도 2.58 찍고 있다. 예, 소위 팀의 틀라인 똥을 이 신인 친구가 치우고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직전 경기 요코하마전에 8이닝 1실점을 했거든요. 예, 엄청나게 잘 던졌죠. 근데 이 경기에서 패전을 먹었습니다. 예, 이 상대가 아즈마였기 때문인데 아즈마가 주니치 상대 뭐 여포로 아주 유명하죠.
진짜 안 됐어. 신인 선수가 팀 내 노인네들 똥 치우고 있고, 8경기에서 ERA가 2.41 찍고 있는데 아직까지 첫 승이 없거든요. 예, 직전 경기도 첫 승을 할 뻔했는데 또 하지를 못했고, 한 번쯤은 이제 슬슬 첫 승을 먹을 타이밍이 좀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슬쩍 하고 있기는 해요. 예, 그 타이밍이 언제인지는 모르겠는데, 그 정도 말씀은 좀 드려볼 만한 것 같고, 전체적인 피칭 내용은 좀 육각형 타입의 좌완이고요. 예, 좀 타케우치 같은 느낌이 좀 있어요. 타케우치보다는 타점이 조금 낮아가지고 던진 스타일은 좀 다르긴 하지만 둘 다 뭐 육각형 투수라는 점에서 비슷한 느낌이 좀 있긴 하다. 근데 타케우치는 10승 했잖아, 세이브에서. 너도 증명해야지, 카네마루. <laughs> 작년에 세이브에서 10승이면 인정이야. 타케우치는. 너도 증명해야지. 자, 이노우에 하루토 나오고요. 예, 전반기 막판부터 이 친구가 시즌 초반에는 아주 좋았습니다. 그렇죠? 예, 근데 4월달, 5월달, 6월달, 7월달 점진적으로 성적이 조금씩 조금씩 떨어지면서 체력적인 부담이 조금 느껴지는 것 같고요. 주목할 만한 신빙 친구 중에 좀 하나인데 고점이 그렇게 높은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죠? 아무래도 언더사이즈 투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뭐 언더사이즈 치고는 뻘빨도 좋고 뭐 긍정적으로 보이는 요소도 많기는 하지만은 아직까지는 신빙의 티를 좀 덜 벗은 것 같고, 고점이 엄청나게 높은지는 잘 모르겠고, 작년에는 2점대 찍었는데 올해는 3점 초반대까지 지금 올라와 있는 시점이다. 전반기 말미에 조금 좀 왔다 갔다 좀 안 좋음이 좀 있었는데, 브레이크 이후에도 충분히 쉬고 온 경기에서도 5이닝 5실점 10피안타 3피홈런 경기를 했다라는 점에서 약간 좀 리스크는 좀 느껴지기는 합니다. 근데 이 양반도 어제 토고하고 마찬가지로 주니치 상대 전적이 좋아도 너무 좋았어요. 이 양반도 최근 10경기 끝에 뭐 5승 2패 ERA 1.93. 직전 경기 좀 털렸으니까 뭐 잘 던질 법도 하거든요. 그죠? 예, 원래 일본은 뭐 잘 던졌다 못 던졌다 하는 선수들 많으니까 호투를 당하는 케이스도 많고. 예. 주니치 요즘 타격감이 나쁘지는 않지만은 주니치 상대 전적이 워낙 좋았다는 점에서 이노우에 하루토도 적당히 좀 기대감이 좀 있기는 있다. 요 정도 말씀을 드려볼 만한 것 같아요. 선발은 둘 다 좀 기대감이 좀 있는 것 같고, 최근에 빠따나 불펜 쪽에서는 요미우리가 조금 더 나아 보이긴 하거든요. 예, 근데 어찌됐든 주니치의 홈발이라든지 카네마루 유메토의 지금 무슨 경기가 좀 길어지고 있다는 부분들, 이런 부분들 조금 거슬리는 부분이고, 벌랜더도 1승 했는데 카네마루도 슬슬 이길 때 안 된다 그런 생각 정도는 하게 되고, 경기 자체는 언더게이 선발 쪽에서는 둘 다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옥신각신 할 만한, 예, 딱 그 정도인 것 같고, 굉장히 타이트한 경기 되지 않을까. 주니치 승, 요미우리 프렌 4.5는 기준점 조금 낮다는 생각은 드네요. 선발 둘 다 꽉 피칭까지는 좀 애매한 선발들이라 가지고 한두 점은 좀 줄 수 있는 친구들이라 가지고 4.5 오버 보겠습니다. 그리고 양팀 반테린돔에서 만났을 때 오버 경기가 생각보다 많았다고 제 1차전에서도 말씀을 드렸었죠.
다음은 한신 대 히로 보겠습니다. 예, 히로는 일단 한신이 히로 상대로 지금 연승이 너무 길어지고 있다는 말씀을 제가 어제도 좀 드렸었잖아요. 지금 한신이 히로시마 상대로 10연승, 10연승까지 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어제도 그렇고 그제도 그렇고 히로시마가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들이었단 말이죠. 그죠? 뭐 점수를 낼 수 있는 찬스들이 많았죠. 1차전에서도 오타케 상대로 노아웃 만루 찬스 못 살렸고, 어제도 찬스들이 더 많았어요. 저그들이. 그죠? 예. 결국에는 찬스를 못 살려서 흐름을 내주고 패배하는 전형적인 그런 흐름이었다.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이하라 료토 올해 이제 데뷔한 신빙 친구고요. 예, 여기 점배기 친구인데 이 친구 볼 은근히 나쁘지 않아요. 예, 그래도 신빙 치고는 와꾸가 좀 괜찮아 보이는 친구다. 좌완이고요. 예, 최근에는 선발 갔다가 이제 불펜으로 한번 좀 쓱 나왔는데 다시 선발로 좀 돌아온다. 아무래도 7월 달에 성적이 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불펜으로 한번 쓱 보냈었는데 오늘 다시 선발로 불러온 이유는 히로시마전에 엄청나게 강했기 때문이에요. 이 친구도. 예, 올 시즌에 히로시마를 많이도 만났습니다. 선발 불펜에서 5번이나 만났고 3승 무패, ERA가 1.44. 7월 달엔 조금 부진했는데 히로시마 전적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오늘 선발로 좀 불러드린 것 같아요. 반대 선발은 모리쇼헤이가 나오고요. 예, 작년 올해 뭐 이닝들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꾸역꾸역 2점대는 좀 유지하고 있는, 예, 그 정도 친구고, 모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구위가 좀 약한 타입이기 때문에 원정에서 조금 좀 별론데 올 시즌 원정에서는 4.67을 좀 찍고 있다. 나름대로 뭐 한신 상대 전적은 꽤 좋은 편이기는 했었어요. 그래서 이 부분이 오늘 히로시마가 앞선 경기들보다는 조금 해볼만해 보이거든요. 예, 아무래도 뭐 선발 모리 제가 썩 믿는 선수는 아닌데 상대 전적에서 괜찮다. 그리고 한신이 지금 타격감이 썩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. 그죠? 예, 어제도 보면은 상대가 흐름 찬스 못 살려서 흐름 넘겨줬고 불펜에서 마지막에 좀 털어먹고 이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기 때문에 오늘도 어느 정도는 경기가 좀 비벼질 가능성은 있겠다. 하지만은 뭐 이하라 료토도 뭐 상대 전적에서 꿀리지 않았고 모리도 마찬가지고 선발은 좀 고만고만하거든요. 예, 전형적으로 이제 빠따하고 불펜 싸움이 좀 될 것 같다. 일단 오늘은 좀 난이도가 좀 높아 보이는 측면은 분명히 있는 것이 이시이가 오늘 나오면 3연투고 일본 야구는 3연투 잘 안 시키거든요. 예, 이시이가 없이도 뭐 유아사라든지 조금 던져볼 만한 불펜 자원들이 좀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뒷문이 약간은 좀 헐거워질 수 있다라는 점은, 예, 말씀을 드려보고 싶고, 근데 뭐 이시이가 하나 안 나와도 최근 히로시마보다 불펜이 나은 것 같아, 난 한신이. 그냥 그리고 히로시마가 그냥 야구를 존나 못합니다 요즘 진짜. 네. 도저히 볼 수가 없어요. 한신 보겠습니다. 한신 승에 오늘 선발들은 빅네임들은 아니기는 하지만 좀 그래도 상대 전적 쪽에서 좀 강점이 좀 있었기 때문에 5.5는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팀 한신 홈에서 은근히 언더게임이 5.5에서 좀 많기도 했고, 다음은 니폰햄 대 소뱅 보겠습니다. 어제 제가 분석 때 말씀드렸던 부분이 조금 나왔던 것 같아요. 그죠? 예, 소프트뱅크가 지금 불펜이 워낙 잘 돌아가고 있는데 이게 계속 돌아가진 않을 것이다. 뭐 작년에도 생각을 해보세요. 작년에 소뱅이 불펜이 좋았던 팀입니까? 불펜이 제일 문제였어요. 그죠? 예, 오스나가 잘 던져주다가 조금 안 좋았던 구간이 있고, 이제 츠모리짱 나오면 이제 까와이 하다가 두드려 맞고, 이런 케이스 많았고. 근데 올해는 지금 잘 돌아가고 있는데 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잘 모르겠다. 원래 불펜이라는 것도 제가 늘 사이클이 있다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죠. 그죠? 예. 이 1년 1년 다르고, 메이저도 보세요. 그런 팀들 겁나 많습니다. 작년에 불펜데이 1황이었던 디트 불펜 다 망가졌고, 켄자 다 망가졌죠. 예, 클리 망가졌고. 불펜은 이렇게 1년 1년 좀 다른데, 어쨌든 소뱅은 이 불펜의 강세가 시즌 끝까지 저는 절대 못 갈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예. 어제 그런 부분들이 슬쩍 한번 드러는 났는데, 아무튼 그런 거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다. 오늘 선발은 타치코타 이렇게 나오고, 어제 일단은 니혼햄이 기분 좋게 뒤집어서 이겨가지고, 예, 상대 전적 올해 좀 말씀을 드렸었죠. 시즌 초에는 니혼햄이 계속 이기다가 최근에는 소프트뱅크가 계속 이겼단 말이야. 지금 소프트뱅크가 한 4연승인가 5연승인가 했을 거예요. 니혼햄 상대로. 예, 5연승이었네요. 5연승이 끊어졌고 니혼햄이 간만에 한번 이겼다. 잠시만요. 마레일까지였구나. 나 이거 하고 좀 쪽지 좀 보내야 되겠다, 참. 그렇고요. 일단 타치코타 대 마츠모토 하루 이렇게 만나고, 예, 신빈급들의 맞대결이죠. 일단 타치코타 같은 경우에는 걔 누구야? 키 큰 우완 니혼햄 출신 메이저리그 다르비슈, 뭐 제2의 다르비슈다 그런 얘기를 듣고 있는 그런 양반이죠. 예. 그 정도 이야기를 좀 들을 만한 친구인 것 같아요. 예. 정말 큰 키, 팔 길고 구위 좋고 타점 좋고, 기록을 보면 그냥 에이스급이야. 예. 기록이 별로 흠잡을 게 없거든요. 피안타율도 엄청나게 낮고요. 볼넷 삼진 비율 흠잡을 거 아예 없고, 예, 피홈런이 3개라는 게 조금 좀 뭐 적진 않은 편인데, 그냥 기록을 뜯어보면 그냥 S급 선발이거든요. 예, 지금까지는. 소뱅이 요즘 타격감이 워낙 좋고, 근데 소뱅이 어제도 보면은 진짜 뭐 끈끈한 모습을 보여줬죠. 예, 어제 그 누구야? 슈토, 예, 슈토도 뭐 중요한 안타를 때려줬고, 콘도도 마찬가지고, 예, 끈끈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긴 한데, 타치코타는 기록만 놓고 보면 그냥 리그에서 안 빠지는 선발입니다. 이닝만 조금 빠질 뿐이지. 예. 반대 선발 마츠모토 하루, 예, 역시나 뭐 나쁘지 않은 성적을 좀 찍고 있지만 기복이 상대적으로 좀 많이 심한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. 예, 올 시즌 본격적으로 뛰기 시작하는 친구고, 올 시즌을 본격적으로 뛰다 보니까 홈원정 차이가 좀 꽤 심한 편이긴 합니다. 홈에서는 1.38, 원정에서는 3.34로 좀 좋지 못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역시 이제 기복이 좀 점점 점점 심해지는 감은 있는 것 같아요. 예. 시즌 초반에는 0점대 0점대로만 나름 잘 들어갔었는데 6월, 7월에는 3점대 3점대, 뭐 체력적인 부분도 있을 수 있고 좀 이제 분석적인 부분도 좀 있을 수 있겠죠.
니혼햄 상대 전적 뭐 그런 대로 뭐 괜찮았었는데요. 예, 니혼햄 원정에서 두 경기 던져봤고 5이닝 1실점 올해, 작년엔 3.2 4실점으로 패전한 경기가 있다. 원정이 약간 별로다. 타치코타하고 비교했을 땐 조금 빠지는 선발이라고 저는 보기는 하거든요. 타치코타가 그 정도로 압도적이긴 해서. 예. 일단 니혼햄 상대 전적이 나쁘진 않았는데 계속 뭐 만나고 있다는 점, 네, 올 시즌 벌써 네 번째 만남이라는 점까지 감안했을 때 전 니혼햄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제 뒤집어서 이긴 것도 기분이 괜찮은 것 같고요. 니혼햄 승 보겠습니다. 언오바는 언더 볼게요. 언더. 예, 일단 두 경기 모두 오버게임을 좀 했기 때문에 오버를 한 번 더 보는 건 조금 좀 부담이 좀 있어 보이긴 하는 것 같고, 양팀 다 타격감이 엄청 좋긴 한데 선발도 맞고도 썩 나쁜 편은 아니라서, 예, 어찌 보면 한번 개똥줄 언더 같은 거 한번 뜰만한 경기 아닌가. 예, 언더에 니혼햄 보겠습니다. 다음 경기는 오릭스 대 세이부. 한 경기씩 노나먹기 했고요. 일단은 세이부 같은 경우에 빠따를 이틀 동안 좀 치고 있다는 부분이 조금 생각해볼 대목인 것 같아요. 세이부가 지금 타격감이 계속 안 좋았는데 이틀 동안 쿠리아렌한테 친 거는 뭐 그렇다 치는데 어제 뭐 미약이라든지 불펜 자원들도 공략을 하는 걸 보면 타격감이 한번 올라갈 때가 됐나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기는 하는 것 같아요. 계속 타격감이 안 좋았기 때문에 한 번쯤은 좀 올라갈 만한 타이밍이긴 하다. 오릭스 요즘에 뭐 빠따는 조금 죽었고 불펜은 계속 불안하고 이제 그런 모양새긴 하죠, 그죠? 예, 어제는 이제 불펜 싸움에서 마지막에 좀 위험했다. 예, 위험했다. 오늘 선발은 테라니시 나루키 대 뭐 이마이 타치야 이렇게 나옵니다. 예, 신빙 자원이고요. 신빙이고 딱 세 경기밖에 안 던졌기 때문에 역시나 뭐 많은 얘기를 할 건 없습니다. 예, 니혼햄 두 번 만나서 첫 번째는 잘 던졌는데 두 번째는 4.2이닝 4실점 했고, 홈에서 요미 만나서 5이닝 1실점으로 잘 던진 경기도 한 번 있었고, 조금 더 봐야 되는데 대체적으로 세이부 스탯이 썩 좋아 보이진 않는다. 타격감이 좀 올라가고 있는 세이부가 한번 털어먹어볼 만하지 않나. 반대 선발은 이마이인데 이마이가 요즘 상태가 좀 안 좋죠, 그렇죠? 예, 그 본인들 홈 베르나돔에서 이제 머리 아픈 이후로, 예, 전체적으로 조금 좀 마탱이가 좀 가 있는 그런 모습이고, 작년 시즌 초반에 좀 상당히 안 좋았거든요. 예, 그때 그러니까 이마이가 보통 안 좋으면 구위가 떨어져서 안 좋기보다는 제구가 떨어져서 안 좋은 케이스가 많거든요, 그렇죠? 근데 최근에는 조금 구위가 아쉽다는 생각을 좀 하게 돼요. 예, 그런 부분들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최근에 조금 부진하고 있는 거 팩트다. 팩트다. 근데 그런 와중에서도 5-3, 5-2 정도로 뭐 꾸역투전하고 있고요. 지금 안 좋았던 이 앞선 두 경기 말씀을 드린 게 소뱅전이었다는 건 좀 감안을 좀 해줘야 될 것 같고, 예. 그리고 이 양반도 뭐 계속 부진할 양반은 아닐 테니까 좀 좋아지는 타이밍이 있지 않을까. 예, 이러니 저러니 해도 아직까지는 뭐 1점대 유지하고 있고, 상대 신빙에다가 불펜이 불안한 오릭스. 예, 요즘 불안하긴 하지만 세이부 이틀 동안 빠따도 좀 쳤고 세이부 한번 볼만한 경기 아닌가, 예, 생각이 드네요. 세이부 보겠습니다.
세이브승의 5.5는 오버. 마지막 경기는 지바롯데 경기고요. 이 경기는 저녁 단콘입니다. 예, 뭐 단콘의 의미는 해봐야 뭐 30분 차이고 기는 한데 여기서 중립구장에서 펼쳐지기도 하고 약간 좀 변수가 좀 뜰 수 있는 경기라는 건 좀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왜 도쿄돔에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뜬금없이 도쿄돔이긴 하다. 자, 앞선 두 경기는 라쿠텐이 모두 승리를 거뒀고요. 예, 어제는 이제 서로 조금 좀 쳐볼만한 매치업인데 이시카와가 조금 더 세게 터졌고 양팀 다 역시나 이제 뭐 불펜 쪽에서도 아주 불안한 그런 모습들을 그대로 좀 내비치기는 했죠, 그렇죠? 예, 라쿠텐이 꾸역꾸역 맞기는 했지만 라쿠텐 불펜들도 많이 불안했고 키시 알베도 역시나 좀 그랬고, 예, 빠따 싸움 끝에 라쿠텐이 승리를 거뒀다. 수입전이고요. 예, 오늘은 뭐 지바롯데가 한번 좀 해볼만 하지 않나 그런 생각 정도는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예, 양팀 다 뭐 빠따는 그럭저럭 치고 불펜은 좀 불안하고 전체적으로 왁구는 비슷비슷한데 라쿠텐이 전반적으로 조금 나아 보이는 경향이 있기는 있습니다. 그죠? 자, 오늘 선발은 브라이언 서먼스 나오고요. 이제 용투고 약간 육각형 타입이에요. 이 친구 좌완이고, 예, 구위가 엄청 좋은 건 아니고 전체적인 육각형 타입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전체적으로 약간 좀 애매해 보이기는 하는데 그래도 일단 뭐 3.03, 네, 3점대 턱걸이는 좀 하고 있다. 예, 아무래도 뭐 지바롯데 홈 쓰면서 이 정도 찍으면 그래도 아주 뭐 최악까지는 안 간다. 이 정도는 말씀드릴 만한 것 같은데 그래봐야 7경기밖에 안 던져가지고 좀 더 지켜는 봐야 될 것 같고요. 홈에서는 4경기 4피홈런으로 조조마리에서는 약간은 좀 고전은 했어요. 예, 그렇긴 한데 오늘 뭐 도쿄돔이니까 좀 얘기는 좀 다를 수 있겠죠. 잔잔한 외국인 옵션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. 분명한 건 요번에 이제 키움원은 메르세데스 벤츠보다 나은 선발인지는 잘 모르겠네, 그지? 예, 벤츠 버리고 저기 한긴 한데. 쇼지 코세이 이 친구는 2023 시즌에 조금 그래도 좀 했거든요. 예, 100이닝 넘게 던지고 3.36으로 뭐 기본빵 정도는 좀 했고, 예, 2000년생 조금 좀 어린 선수거든요. 근데 이 시즌 이후로, 예, 지금까지 거의 던지진 않았습니다. 작년에 딱 30이닝 던졌고 6.98 찍었고 안 좋았죠. 예, 올해도 딱 3경기밖에 던지질 않았기 때문에 지금의 폼이라든지 상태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명확하지는 않고, 그래도 뭐 안 좋은 쪽으로 좀 해석을 좀 해줘야 되지 않을까, 뭐 그 정도는 생각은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예. 2023년에 분명히 가능성을 보여준 시즌이 있긴 합니다만 그 이후에 뭐 이렇다 할 모습을 보여준 게 없기 때문에 수입전이고, 예, 용투 나오고, 약간 물음표인 쇼지 코세이가 나온다. 지바롯데 보겠습니다. 지바롯데 보고 7.5는 언더 보겠습니다. 예, 언더. 여기 뭐 조조마린도 아니고 양팀 다 불펜 불안해가지고 오늘 닭장 열릴 가능성도 조금 있어 보이긴 하는데 7.5는 기준점이 좀 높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. 자, 이렇게 NPB 전경기 한번 알아봤고요. 예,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땅콩절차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